한여름밤의 꿈. 우리가 재능 기부를 위해 그곳을 찾은 것은 어느 무더운 여름이었습니다.
야, 그렇게 외운다고 공부가 되겠냐? <laughs>
그러게, 걱정이야. 이따가 그림도 잘 그려야 되는데. 고등학교 3학년 신분인 우리가 학업에 대한 부담을 가진 채 도착한 곳은 뜻밖의 장소였습니다. 우와, 엄청 큰데?
아, 이럴 수가.
지온아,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? 여기서 할 수 있을까?
여긴 마을 애들이 등하교할 때 오가는 길인데.
예? 여기를요?
굴다리가 길기도 하고 어두워서 좀 무서운 모양이에요.
와, 진짜 무섭겠다. 그래, 좀 힘들겠지만 한번 해보자.
그래.
응. 으쌰, 으차. 생각보다 큰 규모에 걱정이 앞섰지만 우리들의 멋진 그림으로 이곳의 분위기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에 모두 열심히 작업하기 시작했습니다.
여기는 이렇게.
<laughs> 자, 자, 잘 먹어야 힘을 쓰지. 어서들 먹어요.
맛있게들 먹어요.
와, 진짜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서로의 꿈과 희망, 미래 동아리 활동에 대해 얘기할 수 있었던 여름밤은 마치 꿈처럼 느껴졌습니다.
좋다. 별 진짜 많다. 그치?
진짜.
끝났다!
이야.
어머, 세상에.
쉽지 않은 작업이었지만 기뻐하는 아이들과 주민분들을 보니 우리들의 기쁨도 2배, 3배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.
정말 너무 고맙고 고생 많았어요.
그동안 많은 봉사활동을 다녔지만 이번 재능 기부를 통해 우리는 재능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
이 애니메이션은 농어촌 재능기부 수기 공모전에서 단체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한 용인외고 벽화 그리기 봉사동아리 코코스 학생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